어, 불법인 영구적 하여 반야지에 드러나고 보살 마음 경고하여 재불정법 잘 배워서 대성진리 깨달은 지옥 바람 엘행을 닦아 승기급 뛰어넘고 고고마다 설거 금 만금의 신금 고마 권중을 한복 받고 삼보를 배사올 제시방지 불승기는 일잠인들시오리가 가과 뿐문 다 배워서 모다 통달하고 그등 복과지에 한계 늘어 묵양중생제도 한며 여섯 가지 신통 흑고무생들.